안녕하세요, 여러분. 한국에 저희 부모님이 계시거든요. 제가 외동딸이다 보니까 형제가 없어요. 그래서 저희 부모님이 두 분이서만 좀 쓸쓸하게 그냥 설날을 보내실 것 같아서 영상통화를 하면서 저랑 저희 남편이랑 세배 드리면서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좀 그런 시간을 보내려고 합니다. 저희 남편이 세배를 한 지가 오래돼가지고 세배를 하는 법을 <laughs> 까먹었대요. 왼쪽 무릎, 오른쪽 무릎 엉덩이 내리고 1, 2, 3, 그래서 제가 아까 속성 과일을 해주긴 했는데 그 머슬 메모리가 있을 거야.
뭐.
저희가 이렇게 세팅을 해놨습니다. 엄마 영상 안 보여.
너는 보인대?
엄마가 비디오를 안 켰으니까 엄마는 내가 보이는데 내가 엄마가 안 보이지.
그럼 어떻게 안 돼?
거기 밑에 비디오 모양 그 버튼이 있어. 그거를 눌러봐봐.
아, 됐다. 됐냐?
아니, 안 보이는데? 맨 오른쪽에 비디오 모양이 있어.
자,
페이스톡으로 전환하시겠습니까? 뭐 그러면 예 이런 거 눌러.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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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어어어.
아따 힘들다.
됐어? 아이고 이뻐라. 어이구 세상에. <laughs> 이 먼 나라에서 아이고 복 많이 받아서 우리
이거 영상으로 지금 다 저장이 되냐?
저장은 안 되는데? 아, 빨리.
세배하려고 이렇게 기다렸어.
계속 기다렸어. 아침부터 아빠가 늦게 들어와가지고.
이 조끼 어떠냐?
<laughs> 괜찮은 것 같아.
유진이 올해 또 건강하고 이제 작년에는 결혼했으니까 올해는 더 좋은 일이 아마 있을 거야. 그치?
네.
그래.
세뱃돈을 유진이 뭐하러 아버지 보내고 엄마 보내고 그랬어. 다음부터는 아버지만 보내.
아유, 아닙니다.
응.
그리고 그 아빠가 세뱃돈을 약 한 100만 원 정도를
어.
유진이는 피부가 더 하얘졌다.
이렇게 옆으로 돌려봐봐.
얼굴이 좋아졌다니까, 유진이는?
유진이 얼굴이 좋네.
살짝 옆으로 돌려봐봐, 화면을.
둘이 닮았다, 너 둘이. 여기도 보니까 유진이가 우리 집에서는 넘버원이야.
응.
감사합니다.
넘버원이야, 우리 유진이가.
아빠가 아빠 카메라로 다시 잡을 테니까 거시기를 해봐.
어제 둘이 웃어봐.
저 세배를 다시 한번 해봐라.
거시기가 뭐야, 좀. 여기 사진으로 찍은다고 핸드폰으로. 아이고, 둘이 쌍둥이 같다. 명절에 뭐야 여기 있었으면 갈비도 먹고 지금 사과도 좋은 거 들어왔는데 아빠 알 때 들어왔는데 또 그거 안에 보냈어.
아니, 거기는 사과가 싸다며.
근데 우리 애기들 그 한국에 오면 맛있는 거 사줄게.
상관
자, 자.
감사합니다.
오늘은 집에서 떡국이랑 동그랑땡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다래끼가 생기려고 여기에 눈이 좀 붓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화장도 안 한 상태고 어색해 보일 수가 있다는 점 양해를 드리면서 오, 맛있는 소리. 저희 남편이 외국인이잖아요. 사실 생긴 건 외국인이지만 소울은 한국인이기 때문에 또 이렇게 주기적으로 한국 음식을 먹어줘야지만 굉장히 좋아합니다. 한우 사골 코인 육수를 쓰겠습니다. 근데 해외에서 살면은 요리할 때 되게 불편한 점 중에 하나가 다진 마늘을 따로 팔지 않는다는 겁니다. 한국에서는 다진 마늘, 뭐 깐 마늘 많이 팔잖아요. 근데 여기서는 마늘을 항상 이렇게 팔아요. 그냥. 일단 계란을 좀 풀어놓고, 자, 동그랑땡은 일단은 한국에서는 이런 당근을 많이 안 팔아요. 이게 약간 스낵 당근이라 그래가지고 간식으로 먹는 거거든요. 근데 제가 되게 좋아합니다. 와우. 역시 요리는 손발이다. 눈 매워. 눈물이 나오고 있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제가 이렇게 섞기만 하면 끝! 동그랑땡 만들 때 두부를 많이 넣으시더라고요. 근데 백종원 선생님 레시피에는 두부가 없었고 그리고 밀가루도 없는 그런 레시피를 알려주시더라고요. 와, 노릇노릇 무슨 일이야? 어머나 어머나 세상에 타고 있어. 내 정신 좀 봐. 어머 세상에, 나 지금까지 잘하고 있었는데. 근데 그렇게 또 심하게 탄 건 아니지 않나요, 여러분? 일단은 탄 부분이 안 보이도록 접시에 세팅을 해주려. <laughs> 잘못된 부분은 살짝 덮고 잘된 부분만 강조해서 <laughs> 보여주는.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듯. 여기서 소주를 구하는 게 뭐 사실 한국처럼 그렇게 쉬운 게 아니기 때문에 딱 한 병 있는 참이슬 오리지널이거든요. 뭐 빈티지, 뭐 몇 년 와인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. 그냥 소주가 제일 귀한 술이에요. 어쨌든 Korean traditional 설날 그 디너이기 때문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. Sure.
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음, 음.
What do you think?
Perfect. 이런 게 필요했었어.
내가 한 잔 따라줄게. 동그랑땡 먹어보자. 처음 만들어보는 거야.
아닌데. 한국식 미트볼이구나.
한국식 미트볼 맞아. 딱 그거다. 정확한 그 설명이다.
팔아. Korean's meatball. 여기서 잘 팔릴 것 같아.
그래? 이거 탄 것만 아니었으면 진짜 맛있다.
자, 퀴즈. 참이슬 소주는 몇 년도부터 있었을까?
1965? Up and down으로 하자.
다운.
1957?
크게 다운.
1945년 전이야?
일제시대.
진짜? 난 당연히 광복 후에 생겼을 거라고 생각했는데. 25?
뭐 거의 24.
24? 와.
이거 맛있다 이거. 이거 내 스타일이야. 이거 맥주랑 또 잘 어울리겠네.
동그랑땡 약간 술안주 느낌이 있어.
근데 이게 맛있어, 프레시보다.
그럼 자기가 제일 맛있다고 생각하는 한국 소주 1위가 참이슬 오리지널이야? 그럼 뭐야? 한라산이야? 오, 그 다음이 이거야?
뭐 그 정도인 것 같아.
진로 그것도 많이 먹었었잖아.
맛이 변한 건지 내 생각이 바뀐 건지 처음엔 되게 맛있었는데 요즘에 그거 먹으면 너무 달게 느껴져. 제로라고 하잖아.
제로인데 오히려 달아.
오히려 달아. 콜라 제로도 제로인데 단데.
그렇지 뭐 제로 콜라라고 안 단 건 아니니까. 지역 소주는 기억 안 나지?
지역 소주는 좀 쓰다고 기억하는 것 같은데 그 맛을 내가 싫어하진 않아. 근데
제주도도 좀 가고 싶다.
삼겹살집 가고 싶어. 여기서도 팔잖아. 전문이 아니어서 삼겹살만 하는 그런 집을 가고 싶단 말이야.
이 잔을 저희가 한국에서부터 여기까지 가져온
소주 오늘 못 끝내니까 내일도 소주에 알맞은 음식으로 좀 부탁드려요.
김치찌개 어때 그러면?
아주 좋아.
내일 김치찌개로 가자 그러면. <laughs> 마지막 잔에
네.
2025년에도 여러분들에게 즐거운 영상, 재밌는 영상, 행복한 영상 많이 올려드리려고 노력할 테니까요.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주시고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세요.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 2025년에 정말 행복하시고 여러분들이 하시고자 하는 일 다 다 이루어지기를 너무너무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새해 인사, 세배 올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